완벽함이 아니라 회복, 이 회복을 향하는 것의 아름다움. 이 한 문장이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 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이 맞나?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이렇게 흔들려도 괜찮은 건가? 아니면 완벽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데 왜 이렇게 의심이 들까? 뭐 라는 식의 생각들 말입니다. 아마 누구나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그런 우리의 고민에 깊이 있는 답을 주는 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최병인의 경계 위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책은 일 인 출판사 뜰힘을 운영하는 최병인 대표가 쓴 신앙 에세이집입니다. 저자는 아신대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했고 현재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동시에 출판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론에 그치는 신학이 아니라 현실과 치열하게 씨름하는 살아있는 신앙 에세이를 들려줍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충격을 받았던 부분은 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무한대로 추가되는 일상, 단순하지 않은 일상, 곧 손에 잡히지 않는 복잡한 일상은 삶의 완성도를 망가뜨린다 라는 구절을 읽는 순간 정말 제 현실을 그대로 찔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없이 추가되는 해야 할 일들에 치여 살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저자는 창조가 안식으로 이어지고 그 안식이 다시 창조를 유지하고 발전시킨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단순한 문장 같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하고 쉬는 그 구조를 완전히 뒤바꾸는 통찰이더라고요. 인식 자체가 창조적 에너지의 원천이라는 이 부분을 읽고 나서 제 삶의 패턴을 좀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식의 개념이 저자가 말하는 경계 개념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경계선은 존재를 의식하게 한다. 한계 지점을 경험하는 것은 나의 존재를 자각하게 한다. 무한자 앞에 선다는 것은 바로 유한자인 자신을 마주하는 것이다. 비로소 그때 우리는 자유를 경험한다. 처음에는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한계가 어떻게 자유가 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 역시 한계를 인정했을 때 오히려 더 자유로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말하는 세상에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믿음이라니. 완벽해지려는 강박에서 벗어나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정한 자유의 시작이었던 거죠. 이러한 한계 인정에 대한 관점은 사랑에 대한 저자의 독특한 통찰과도 이어집니다. 세상에 폭력이 발생하는 것은 사랑의 배타성 때문이 아니다. 도리어 사랑의 배타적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 부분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좀 어려웠거든요. 배타적인 사랑이 문제가 아니라니. 그런데 계속 읽어보니 저자의 의도를 알 수 있었습니다. 참된 사랑은 관계 안에서 배타성을 드러낼 뿐 관계 밖에서는 자유를 보장한다라는 설명을 통해 깨닫게 되었죠. 사랑은 본질적으로 선택적이고 집중적인 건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강요할 때 오히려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사랑의 주인이 아닌 사랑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이다 라는 그 고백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사랑을 내가 컨트롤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에 이끌려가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저자가 현대인들의 해명 강박에 던지는 질문도 깊이 와닿았습니다. 이유를 알지 못한 채 걸어온 인생의 여백에 명백한 인과관계를 부여하는 것만큼이나 부자연스러운 것이 어디 있겠는가. 정말 개인적으로 좀 찔렸습니다. 제가 평소에 모든 일에 대해 이유를 찾으려고 애쓰고 설명되지 않는 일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꽤 받았던 모습들이 떠올랐거든요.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표현이 정말 저에게 너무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나를 만난 것이다. 그때 해명은 사라진다. 해명하는 행위가 허상을 향한 공허한 발버둥이었다는 진실을 인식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지금의 나와 뜨거운 포옹을 하게 될 것이다. 이 부분을 읽을 때 정말 울컥했습니다. 모든 걸 이해하려고 애쓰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나와 만나는 것. 설명할 수 없는 제 모습들까지도 포함해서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정한 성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더욱 진실하게 느껴진 이유는 저자의 솔직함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이중직 사역자로서의 경험을 털어놓는 부분에서 말이죠. 교회를 사랑하기로 하면 나를 잃었고 나를 지키기로 하면 교회는 나를 버렸다 라는 저자의 고백은 정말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건 사역자는 교회를 위한 존재이기 전에 교회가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서서히 깨닫게 되었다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교회를 섬기고 싶었던 이유가 사실은 교회를 절실히 원했기 때문이라니. 이런 솔직함 때문에 이 책이 더욱 진실하게 느껴졌습니다. 완벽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지 않고 연약하고 모순적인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용기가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런 솔직함의 연장선에서 믿음에 대한 저자의 정의도 독특했습니다. 믿음의 행위는 합리적이지 않고 정당하지 않고 증명할 수 없는 부조리한 선택이다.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믿음을 이렇게 정의해도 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생각해보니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믿음이라는 게 결국 논리적으로 완전히 설명될 수 있다면 그게 진정한 믿음일까요? 모두가 믿지 못할 때, 심지어 믿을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그 파괴된 믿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참되게 믿어야 한다라는 도전적인 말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그동안 얼마나 안전한 믿음만 추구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확실하고 증명 가능한 것들만 믿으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불확실함 속에서도 심지어 의심이 들 때에도 선택하는 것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어디로 향하는지 보여주는 정말 감동적인 구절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완전한 인간이 아닌 회복하는 인간을 아름다운 인간의 모형으로 여겼다. 완벽함이 아니라 회복, 이 회복을 향하는 것의 아름다움. 이 한 문장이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완벽해지려고 상당히 애썼던 것 같습니다. 실수하지 않으려고, 흠없는 사람이 되려고 말이죠. 어쩌면 인간의 약함보다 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더 어려운 세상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다라는 구절도 정말 맞는 말 같죠. 요즘 세상은 약함을 드러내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 약함을 인정할 때 진정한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 자신에게도 좀 더 관대해질 수 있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제 모습도 괜찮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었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완벽한 답을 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함께 고민하고 질문하자는 초대를 받는 느낌이었거든요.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님이다 라는 마지막 고백처럼 결국 모든 경계와 한계, 의심과 갈등을 거친 후에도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찾는 신앙의 여정을 그려냅니다. 하지만 이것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결론에 도달하게 만들어주죠. 경계 위에서 살아가는 것이 불안하고 위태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확신과 의심 사이에서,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고 계신 분들께 정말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불안이 낳은 묵상이라는 부제처럼 불안을 회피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이 책을 통해서 배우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계 위에서 흔들리면서 그 안에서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